안녕하세요. 주진하 세무사입니다. 아, 오랜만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동안 목 때문에 좀 고생을 하느라 지금도 완전히 다 나은 건 아닌데 그래도 많이 괜찮아져서 다행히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됐어요. 진화월드를. 어, 오늘 강의도 하고 왔고요. 제가 지난주 월요일, 화요일쯤에 아침에 일어났는데 편도가 이렇게 되게 심하게 부었더라고요. 근데 저는 원래 편도가 잘 붙는 사람이라 그냥 또 그러려니 또 이러다 말겠지 하고 넘겼죠. 어, 실제로 그날 저녁에 오전만 좀 힘들었고 저녁에는 또 괜찮았어요. 약을 물론 먹긴 했죠. 화요일 날도 일어났는데 어, 목이 좀 많이 부었어요. 근데 월요일, 화요일 계속 에, 강의가 있었거든요. 오전, 오후. 그리고 이제 수요일이 됐어요. 수요일. 오, 아침에 딱 일어나서 이제 우리 애기랑 우리 와이프랑 아침 인사하는데요. 잘 자니? 그러는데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잘 자니? 잘 자니? 뭐 이렇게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야, 큰일 났다. 이거 오늘 오전 강의, 오후 강의, 그리고 저녁에는 설명회까지 있는데 세무사 삼월 종합반 큰일 났다 이거. 그래서 막 목을 풀었어요. 막 일부러 막 떠들면서. 그러니까 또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오전 강의 잘했어요. 근데 오전 강의 일 교시, 이 교시 이렇게 지나갈수록 점점 몸이, 뭐 목이, 목이 아니라 몸이 아니라 목, 목이 점점 가기 시작하더니 야, 오전 강의 딱 끝나고 나니까 아예 간 거예요. 안 나와, 소리가. 오후 강의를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제 책을 이제 교재를 갖고 이제 강의실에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학원 이제 우리 원장님이랑 뭐 얘기할 게 있어갖고 얘기를 좀 했거든요. 근데 원장님이 이렇게 하시더니 아유, 강의가 되시겠어요? 그러는 거예요. 목소리가 진짜 아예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이, 그러게요. 이거 걱정이네요. 그랬어요, 제가. 뒤에 있던 우리 본부장님도 이거는 아닌 것 같다. 이거대로 그대로 진행을 하면 이제 제 목도 더 무리가 가고, 그리고 이제 온라인으로 수강을 하시는 분들, 뭐 실강생들은 뭐 실강생도 마찬가지지만 온라인으로 수강을 하시는 분들은 이게 더 불편할 수도 있다. 음성이. 그리고 저녁에 중요한 설명회도 있는데 지금 당장 대체 강사를 구할 수도 없고 설명회를 담당할.
그러니까 목을 아껴야 된다. 그래갖고 오전, 아니, 그 오후 수업을 휴강했어요. 목이 안 나와서. 그래서 제가 직접 들어가서 이제 양해를 구했죠, 학생분들에게. 이러이러저러해서 지금 목이 이래서 에, 강의를 휴강하게 되었다. 그래서 제가 그래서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벌써 그 한마디에 난리가 난 거예요. 목소리가 왜 그래요부터 시작해서 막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다행히 우리 학원 학생들이 좀 착하거든요. 너그러이 양해를 해주셔갖고 오후 강의를 휴강을 하고, 이제 휴강하자마자 저는 약국으로 갔어요. 약국으로 가서 목에 좋은 거를 다 사갖고 뭐 물에 타먹는 거, 뭐 사탕처럼 빨아먹는 거, 뭐 별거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설명회 전까지 때려붓기 시작한 거예요, 몸에다가. 그런데도 안 돼. 설명회는 해야 됐고, 설명회를 아 이거 못할 것 같다 아무래도. 그래서 원장님께 얘기를 했죠. 이거 plan B를 세워야 될 것 같다. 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보자. 마이크 테스트 해서 지금 육성으로는 되게 듣기 거북하지만 혹시나 마이크를 대고 얘기했을 때 소리가 그나마 들어줄만 할 수도 있으니 마이크 테스트를 해보자 해서 올라갔거든요. 예, 설명회 장소 올라가서 마이크 테스트를 하고 그러는데 우리 팀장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아산에서 올라오신 분이 있다. 충남 아산에서 설명회를 보려고 아산에서 올라오셔갖고 학원 맞은편에 숙소를 잡아놓고 하루 전날 오셔갖고 주무셨다는 거예요. 설명회를 들으려고. 그런 분이 있는데 어떻게 설명회를 취소해요? 저는 목이 안 좋아서 설명회를 취소해야 되겠다. 다음으로 연기를 해야 되겠다. 그걸 이제 제안을 하려고 그랬거든요, 학원 측에. 근데 그런 분이 있는데 어떻게 이거를 설명회를 취소를 해요? 아산에서 올라오신 분이 계신데. 그래서 제가 이거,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된다 해서 했죠. 다행히 이제 우리 학원, 학원 유튜브에 이제 설명회, 그 당시 설명회 영상이 있는데 다행히 소리가 어떻게든 이렇게 나와갖고 들어줄 만하게 해서 이제 설명회를 하긴 했어요. 아, 그때 설명회 오신 분들께 너무 죄송스럽고 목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한 저 스스로도 조금 짜증이 나고, 근데 강의가 요새 너무 많다 보니까 원래 목감기가 오고 이러면 말을 좀 줄이고 강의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었어요. 객관식 세법이 원래 작년 십이월 말 일월 초에 시작을 해서 끝나고 지금 이 시즌에는 유예만 해야 된다고요. 그리고 동차, 회계사 동차 강의만. 근데 이제 객관식 세법이 뒤로 미뤄지면서 객세랑 세무사 유예반이랑 겹치면서 강의가 너무 많아진 거예요. 올해는 무조건 객세 한 시월, 십일월쯤에 먼저 찍을 거예요.
개정되면 나중에 개정세법 특강만 하면 되는 거니까 미리 좀 찍어야지. 아우, 안 되겠어요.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죽다 살아났어요. 목소리가 진짜 안 나왔어요. 저 와이프도 어, 목소리가 너무 심한데 막 이러고 걱정 많이 했죠. 그러니 강의도 못하는 마당에 유튜브 촬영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진화월드도 못 찍었고 주간 주진하도 못 찍었고, 아, 기다려시, 기다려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진화월드가 좀 올라간 지 좀 됐죠. 그동안에 근황을 좀 말씀드리면 드디어 이제 기본서라고 하기에는 조금 이게 부끄럽지만 책이 원고가 탈고가 됐습니다. 드디어. 예전부터 이제 일부 이제 제 강의를 들어주시는 분들이 책은 도대체 언제 나오냐, 도대체 책은 이제 곧 나옵니다, 곧 나옵니다 했던 게 벌써 삼 년이 된 거예요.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드디어 이제 원고가 나왔고 출판사에 넘겼습니다. 처음에는 요약서 컨셉이었어요. 그래서 요약서처럼 쓰다가 아, 이게 욕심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는 이런 설명이 들어가면 좋겠다, 이런 그림이 들어가면 좋겠다, 표를 이렇게 정리하면 좋겠다, 뭐 설명하고 싶은 것도 또 더 타이핑도 치고 이러다 보니까 요약서보다는 조금 기본서에 가깝게 됐어요. 근데 기본서는 아니에요. 제가 어떻게 감히 세법 강의도 짧고 세무사 경력도 짧고 지식도 짧은 사람이 어떻게 기본서 개론서를 쓰겠습니까? 그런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정말 수업 목적 적합하게 에, 이해를 좀 많이 시켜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해에 많이 도움이 되는 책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설명이 좀 길어지면서 그런 거지. 아무튼 간에 그렇게 해서 탈고했고 지금 출판사에서 디자인 잡았고요. 책 교재 디자인. 그래서 제가 오케이 했고 지금 편집 작업 열심히 해주시고 계십니다. 출판사 직원분들께서. 어, 세경사라는 출판사에서 이제 출판이 될 거고요. 세경사는 세법 관련 그 도서를 전문적으로 출판한 아주 역사 깊은, 유서 깊은 그런 출판사죠. 어, 제가 교재로 사용하고 있는 세무회계 연습서, 그리고 객관식 세법 여기서 다 여기서 나왔고요. 그리고 이철재 회계사님이 쓰시는 세법 강의 기본서도 에, 이쪽 세경사에서 나옵니다.
아무튼 간에 그래요. 그래서 어, 편집 작업 들어가고 한 짧게는 한 달, 길게는 두 달 걸, 정도 걸린대요. 그래서 상반기가 지나가기 전에는 나올 것 같고요. 제가 어, 칠월 달에 이제 세무사 기본반 강의가 들어가는데 그때는 제 교재로 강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솔직히 좀 두려워요. 오류 부분, 오류가 있으면 어떡하나. 제가 검토를 한다고는 했는데, 교정을 본다고는 했는데, 원래 쓴 사람 눈에는 잘 안 보이거든요. 다른 사람이 봐주고 좀 그래야 되는데, 이제 강의를 하면서 아마 하나 둘 오류가 생기지 않을까. 그럼 이제 정오표도 내고 그래야 되겠죠. 처음부터 완벽한 책을 쓸 수는 없다고 출판사 직원분들이 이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근데 이제 또 수험서고 또 관련된 또 내용이 세법이고 하다 보니까 많이 걱정이 되는 건 사실이죠. 혹시나 뭐 조문 해석이 잘못됐으면 어떻게 될까, 그런 두려움은 있지만, 에이 뭐 그러고 평생 두려워하면은 뭐 평생 책 못 내게요. 잘못된 게 있으면 혼나고 수정하고 그러면 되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 책의 제목은 세법 인사이트로 정했어요. 그러니까 좀 세법이, 그러니까 제 책이 <laughs> 그렇게 뭐 인사이트 있다는 책이 아니라, 에, 좀 이렇게 세법을 대함에 있어서 좀 통찰적인 시각, 시각을 가지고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제 바램을 담아서 세법 인사이트라고 했고요. 어, 제가 책을 쓰면서 이제 법조문을 가지고 책을 썼는데, 머릿말에도 썼지만 다른 분들의, 그러니까 다른 강사분들의 교재는 안 봤어요. 왜냐면은 그러면 따라갈까봐. 그 정리한 스타일이나 뭐 사례를 든 설명 그림이나 이런 것들을 따라갈까봐 일부러 안 봤고, 제가 본 거는 법조문하고 이제 교수님 책을 봤어요. 세법 법조문이 잘 이해가 되지 않을 때, 그 입법 배경이 궁금할 때 이제 교수님 책을 뒤적거려 가면서 조문의 연역 취지를 공부했고, 각주를 다 달아놨어요. 어떤 교수님 책에, 그러니까 어떤 교수님의 무슨 책을 몇 페이지에서 참고를 했다. 이거 다 서적을 남겨놨어요. 각주로. 법조문을 공부하다 보니까 제가 그걸 느꼈어요. 야, 법조문이 진짜 아름답다. 그러니까 늘, 그러니까 저도 수험생 때 요약서를 가지고 공부했을 거 아니겠어요? 요약된 문장으로 볼 때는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법조문으로 딱 보니까 아, 알겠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물론 그렇다고 해서 법조문이 쉬운 말은 아니에요.
법조문이 되게 어려운 말로 돼 있지만 그거를 잘 보면 아, 이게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였고 요약이 이렇게 그래서 그렇게 요약이 된 거고 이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민 고민하다가 아씨, 나도 요약된 문장으로 만들어서 축약할까 하다가 최대한 법조문을 건드리지 않는 쪽으로 컨셉을 잡고 법조문의 문구 그대로를 어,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책이 조금 딱딱할 수 있다. 그런 단점은 있지만 어차피 이게 강의 교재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제가 강의를 할 거잖아요. 그러면 제가 쉽게 설명드리면 돼요. 그럼 그 책을 가지고 설명을 들으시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진짜 법조문 순도 백 퍼센트의 법조문을 실어놓은 건 아니에요. 그러면 공부 못해요, 혼자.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가공은 들어갔지만 최대한 법조문은 살렸다. 이승기 씨가 엠씨를 보고 이선희 씨가 그 심사위원을 한 어떤 그 보이스 코리아인가? 뭐 그 무명 가수들이 나와서 이제 오디션 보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잖아요. 거기서 어떤 여자분 가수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왜 편곡을 하지 않았냐라는 심사위원의 질문에 그 여자 가수가 답하길, 편곡을 안 한 것이 아니다. 편곡을 하고 노래를 불러봤지만 원곡보다 뛰어난 곡은 없더라. 제가 그 사람, 그 여자분의 가수 말에, 그 여자분 가수의 말에 제가 깊은 감명과 깊은 동감을 했어요. 저도 법조문을 보면서 느꼈거든요. 야, 이것만큼 더 아름다운 문장은 없다. 그러니까 아무리 뭐 컴팩트하게 요약을 한다 하더라도 진짜 그 법조문에 있는 담겨있는 순 의미를 표현하기에는 역부족이에요. 그래서 제가 법조문을 그대로 가기로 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읽을 땐 어렵지만 읽고 나서 이해하면 확실하게 와닿아요. 아무튼 그런 컨셉으로 책을 썼습니다. 에... 이제 앞으로 계속 꾸준히 또 영상 올라갈 거고요. 어, 진짜 이번엔 예기치 못한 사정 때문에 그랬으니까 좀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고요. <laughs> 열심히 강의를 하다 그런 거니까 너무 화내지 말아 주시고 앞으로 좋은 영상으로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다행히 에, 목소리가 잘 나와서 세무사 객관식 세법 강의도 잘 했고요. 회계사 동차반 제 개강도 잘 했습니다.
어, 오늘 회계사 <laughs> 동창회 가보니까 한 분도 안 계셨어요. 한 분. 뭐 그렇죠. 다 무명 강사가 그런 거지. 그 한 분을 제가 합격시키면 합격률이 백 퍼센트가 되는 거죠. <laughs> 거짓말 한 적 없어요. 백 퍼센트잖아요. 그분이 합격하면. 일 대일 과외를 잘해서 그분이 합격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론 뭐 온라인으로 들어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몰라요. 몇 분이나 듣고 계신지는. 아무튼. 자, 오랜만에 컴백 영상이었고요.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다음에 주간 주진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죠. 다음에 뵙죠. 안녕.